반갑습니다. 고수들의 차트 분석 소개해드리는 고군분투입니다. 유월 십칠일 오후 한 시 사십구 분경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코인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기사를 먼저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현재 이렇게 금융위원회, 한국의 금융당국에서 이번 달 내로 가상자산 육백 개 종목의 상장 유지 심사를 한다고 합니다. 기준 미달 시에는 상장 폐지를 한다고 으름장을 놓은 것이죠. 자세한 내용 살펴보면 현재 국내의 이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오는 칠월 십구일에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을 시행하기에 앞서서 거래 중인 육백 개 종목의 상장 유지 여부를 심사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금융당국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을 시행하기 전에 먼저 이 코인들을 전부 검사한 이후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기준에 부합하지 않은 코인들은 코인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겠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업비트, 대한민국 가장 대형 거래소인 업비트를 보게 되시면 알트코인들이 정말로 말도 안 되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금융당국 홈페이지에 이렇게 찾아가 보게 되-, 되면 현재 금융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시면 이렇게 엔에프티가 가상자산에 해당되는지 판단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유월 십일 날 기재된, 그리고 내용이 조금 길어서 제가 따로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진 않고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금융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러한 기준에 부합되는 코인들만 살아남을 것이고, 정말 향후 일, 이 년 안으로 지금 현재 저희들이 보고 있는 상장되어 있는 수많은 거래소의 알트코인들 중 일 퍼센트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없어질 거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배적인 의견인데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수익률을 조금 낮추더라도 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시점에서 우리 고수들은 어떤 판단을 하고 있는지 함께 고수들의 차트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벡터프라임 분석가의 분석입니다. 만 육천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을 남겼습니다. 지금 현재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약세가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지만 주 단위로 현재 이 단기 타점으로는 굉장히 강세로 보여질 수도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두 가지 관점이 공존하는 상태이고, 본인이 생각하는 약세와 강세 모두 이렇게 사진으로 남기겠다라고 글을 게시하였는데 본인은 이 중 강세장에 조금 더 비중이 실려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벡터프라임 분석가는 이렇게 사진을 게시하였는데 이런 식으로 육만 육천 달러 선을 지켜주게 된다면 이렇게 지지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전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고, 그게 아니라 아직까지 하락이 더 남았다라고 한다면 이 육만 육천 달러 선이 깨지는 선에서 이런 식의 지지반등 움직임이 있을, 지지반등 움직임이 있은 후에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크립토에이스 분석가입니다. 만 삼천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을 남겼습니다. 지금 현재 크립토에이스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육만 칠천 달러까지 상승이 빠르게 나와줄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면 매도를 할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육만 팔천 달러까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움직임이 보여줘야 된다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로 이 육만 육천 달러가 잘 지켜진다고 한다면 육만 칠천 달러까지 분명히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말을 하고 있는 크립토 분석가이고, 그 이후 움직임은 이런 식으로 육만 칠천 달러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하거나 혹은 상승을 이런 식으로 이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다음은 벨라크립토 분석가입니다. 벨라크립토 분석가는 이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점을 남기면서 이거 무조건 상승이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사진을 게시하였는데 이런 식으로 현재 아래 구간 강력한 지지 매물대가 잘 지지를 해줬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육만 구천이백사십팔 달러까지 보여주지 않겠냐고 글을 남겼는데요. 과연 벨라크립토 분석가의 말대로 상승을 할 수 있을지. 다음은 한국의 조커 분석가의 분석입니다. 조커 분석가는 이런 식으로 유월 십오일 토요일에 단기 오파동이 수렴 마무리가 된다면 내려오는 조정에서 손익비 크기에 따라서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롱진입을 시도해 볼만 하다라고 말을 하였었고, 이 비트코인이 십오 분봉 라인 차트 기준으로 본다면 오파동 카운팅이 가능하다는 점을 생각해서 이 수렴 후 고점 돌파라는 조건이 성립되지 않더라도 지금 바로 내려오더라도 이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롱 진입을 해볼 거라고 말을 하였었습니다. 그 이후 반등이 나오는 지점에서 이런 식으로 실제로 진입을 하였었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당연히 롱 포지션에 들어가서 제대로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포지션을 완전히 정리한 것이 아니라 절반 부분을 수익 실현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아직까지도 롱 관점이 조금 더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 매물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살짝 돌파를 하였다가 다시 하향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크게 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조커 분석가는 이런 식으로 무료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주목해야 될 이런 코인 뉴스들 전달도 해드리고 있으며, 현물코인 담당자와 선물코인 담당자 모두가 함께 보유하고 계신 종목 상담이라든지 선물 거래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선물 거래가 익숙해지실 수 있는 비중이 낮은 수익 타점 선물 거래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유월 십칠일 월요일 바로 오늘까지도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모습이고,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 소통방이라고 입장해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으니 지금 문자 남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씨제이 분석가의 분석입니다. 팔만 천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글을 남겼는데 작년에 내가 적은 글 중에 일부를 가져왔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진을 게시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범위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범위 돌파가 나온 상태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씨제이 분석가이고, 이렇게 다른 글을 게시를 하면서 대표적인 약세장의 흐름과 강세장의 흐름을 나타내는 그림을 가져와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상태를 한번 살펴봐라 라고 말을 하면서 지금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고 있죠. 대표적인 강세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다음은 데코드 분석가입니다. 데코드 분석가는 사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비트코인의 파동 카운팅을 게시글로 남겼습니다. 현재 데코드 분석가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흘러갈 것이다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파동을 상승 파동의 일, 이 파동으로 보고 유월 칠일에 현재 일 파동을 마무리했다라고 하면서 삼 파동 상승이 이렇게 나와줄 것을 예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파동의 조정이 아직까지는 더 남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데코드 분석가이고, 육만 사천이백이십일 달러 혹은 육만 이천사백이십팔 달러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정을 준 이후에 지지 반등을 통해서 삼 파동 상승을 이어가지 않겠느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로만 분석가입니다. 오만 사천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을 남겼습니다. 현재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지 않겠느냐 관점을 남겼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시간 봉 기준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올 상승은 이 정도의 상승폭을 보여줄 것이며 육만 구천 달러까지 상승을 하지 않겠느냐 글을 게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수들의 차트 분석 함께 살펴보았는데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정말로 사실 관망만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유동성이 공급되지 않았고 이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이렇다 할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자 실망감에 지금 매물이 쏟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하기 좋은 기회로 보이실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지금 하는 것은 모두 예측 매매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제대로 이 상승 파동의 수익을 실현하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저점이 확실하게 찍히는 걸 확인하고 반등이 나온 이후 이 반등마저도 확인이 되고 나서 매수에 들어가시는 게 옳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내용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매일같이 큰 돈을 벌고 있는 코인 트레이딩 고수들의 차트 매매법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관점이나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한 알트코인이 따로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만 알고 계시는 코인 고수를 댓글로 추천해주셔도 좋습니다. 추가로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이미 후행성 정보로 변경이 되어서 차트에 모두 적용이 끝났을 수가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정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정보만 있다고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모두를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차트에 적용시켜 드릴 수 있는지 알려드리는 트레이딩 교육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